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은 사업을 하고 있는 40대 중반의 일반인이다. 한참 중국이나 일본 쪽으로 우리나라 물건들을 수출할 때 시작했던 사업이었는데 규모가 작다 보니 처음부터 발품 팔아가면서 일했습니다. 몇 개월씩 중국에 나가 있고 몇 개월씩 일본에 나가 있고 몇 개월씩 동남아에 나가 있었죠. 요즘에야 저처럼 무식하게 직접 외국에 나가면서 발품 팔면서 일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저는 아직까지도 직접 발로 뛰어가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얼굴 보고 일해야 마음이 열리고 신뢰를 줄 수 있다는 저만의 철칙이라고나 할까요? 이렇게 일하다 보니 1년의 절반은 외국을 돌아다니며 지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는 아내를 많이 못 도와줘서 참 미안하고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가게 되면서는 아이들과 많이 못 놀아줘서 아이들한테 참 미안합니다. 미안한 마음이 많은 남편이자 아빠입니다. 방학이 되면 제가 해외 나가는 일정과 겹칠 때 몇 주 정도는 외국에서 함께 생활하기도 하는데 처음에는 외국에 나간다고 하니까 좋다고 따라다녔지만 점점 아이들이 커지면서부터는 막상 해외 가봐야 집에 있어야 하고 답답하니 이제는 같이 안 가려고 하는 편입니다. 확실히 이게 여행이랑은 다르다는 걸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내는 아직까지 이런 생활이 싫지 않은 모양입니다. 외국에 나가면 백화점을 많이 가거든요. 백화점 가면 작은 거라도 꼭 하나씩은 사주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 같아요. 돈 벌어서 이럴 때 써야지 어쩌겠습니까? 이러면서 점수 따고 그러는 거지요. 아내와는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사이였으며 오랫동안 연애하다가 결혼해서 그런지 서로 간의 믿음도 강한 편이고 아주 편안하고 가까운 사이입니다. 어릴 때부터 알았다 보니 제 친구들이나 아내 친구 구분할 필요 없이 서로 잘 알고 지낸 만큼 가깝습니다. 학교도 전부 다 근처였고 제 친구 중에는 아내와 초등학교부터 같이 다닌 놈도 있습니다. 그렇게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내는 사이다 보니까 서로 공감하는 부분도 많은 것 같고 그 둘만 아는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학창시절 이야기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저도 모르게 질투를 하고 있고 왜 나보다 내 아내를 더 잘 알고 친한 것 같은지 괜히 기분이 나쁠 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은근히 저를 견제하듯이 제 아내랑 더 친한 척하는 그 꼬라지가 참 보기 싫더군요. 하지만 다른 남자가 그랬다면 더 질투심이 느껴졌겠지만 저하고도 벌써 30년을 가까이 알고 지낸 만큼 절친한 사이이기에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그놈 와이프랑 그놈 저희 부부까지 같이 술을 자주 마시는데 아주 가끔 술을 많이 마시는 날에 옛날 학창시절 이야기까지 나오면 둘이서 붙어 앉아서 장난도 치고 끌어안기도 합니다. 아무리 친구 사이라지만 서로 부부가 다 보고 있는 앞에서 철부지처럼 그런 행동을 할 때면 사실 기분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나이 들어서 적당히 선을 지켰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 녀석들도 있거든요.
은근히 즐기는 표정으로 그러고 있으면 괜히 더 짜증나더라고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그놈 와이프는 아무렇지 않은 척 같이 웃으며 어울리는데 저 혼자서만 불쾌한 기색을 내비치면 왠지 속이 좁은 남자처럼 보일까 혼자서 참고 있습니다. 친구만 아니었으면 강하게 말렸겠지만 저보다도 더 가까웠던 친구인데 뭐 어쩌겠나 싶기도 하더라고요. 다음 달 저녁 먹을 때 아내한테 넌지시 말을 꺼낼 때도 있었습니다. 아무리 친했던 친구 사이라지만 그렇게 부둥켜 안고 노는 건 좀 아니지 않냐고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제 아내는 그냥 친한 친구 사이라서 장난이 심한 것뿐이라며 앞으로는 조심하겠다고 대답하지만 그 말도 늘 그때뿐이었죠. 그렇게 사소한 것들이 거슬리기 시작했을 무렵 3개월간 외국 출장 업무를 끝내고 한국에 도착했을 때였습니다. 평소처럼 면세점에서 산 위스키를 같이 마시기 위해 친구네 부부를 집으로 초대했고 평소 같았으면 시끌벅적한 분위기에 기분 좋게 모여서 술을 마셨을 텐데 그날따라 분위기가 냉랭하더라고요. 분명히 아무렇지 않게 대화를 나누고 있지만 나만 모르고 있는 기밀을 있다는 기분 아십니까? 뭔가 저만 외톨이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분명히 이 사람들 사이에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긴 것 같긴 한데 직접적으로 말을 꺼내기 참 애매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외국에 오래 나가 있다가 한국에 오면 아무래도 그동안 이런저런 일들이 있기도 하니까 이런 기분을 느낀 적은 많았죠. 아무튼 그날따라 아내도 반응이 영 별로였고 뭔가 알 수 없는 찝찝한 기분이 들긴 했지만 또 혼자만의 오버라고 생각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 애매한 분위기는 술자리가 끝날 때까지 이어졌고 얼마 마시지도 않았는데 몸이 안 좋다며 그놈 부부는 집으로 가버리더라고요. 아내에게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었지만 아내는 별일 없다면서 다들 피곤해서 그런 거 아니겠냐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날 이후 한동안 찝찝한 기분은 계속되었지만 그 후로 평소와 다름없이 저와 아이들에게 잘하는 아내와 바쁘게 회사 일을 하다 보니 잊혀졌습니다. 외국에 출장을 나가면 그나마 일이 좀 여유로운 편이지만 한국에만 들어오면 일이 참 많습니다. 밀린 서류 업무도 많이 해야 하고 세금 신고나 처리해야 할 행정 업무도 많죠. 그날도 평소보다 늦게 야근을 하고 퇴근하는 길이었는데 집 앞 주차장에서 아내와 그 친구가 말다툼하고 있는 걸 봤습니다. 순간적으로 얼마 전에 냉랭했던 술자리가 생각났고 제가 모르는 비밀이 무엇인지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뭔가 불길한 예감도 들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너무 궁금해서 조용히 차 뒤로 숨어서 무슨 이야기를 하나 들어봤습니다.
근데 이야기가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그 친구 녀석이 제 아내에게 왜 요즘 피하냐고 하면서 싸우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야기의 맥락을 들어보니까 제가 외국에 나가 있을 때마다 아내와 그 친구 녀석이 부부처럼 지낸 것 같은데 제가 한국에 들어올 때는 자신을 안 만나주니까 그 남자가 제 아내한테 큰 소리를 치고 있었던 것이죠. 저는 너무 화가 났지만 좀 더 침착하게 이 상황을 녹음하고 곧 제 아내에게 다가갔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그놈을 바로 땅바닥에 넘어뜨리고 마구 욕을 했습니다. 아내와 그놈은 엄청 당황한 모습을 보였고 제가 녹음까지 다 했으니까 숨기지 말고 똑바로 다 얘기하라고 소리쳤습니다. 처음에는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시치미를 뗐지만 제 폰에 녹음되어 있는 이야기 소리를 듣고 나서야 아내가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 전에 제가 해외에서 근무하는 기간에 그 놈이랑 제 아내랑 중학교 동창회를 같이 다녀온 적이 있다고 하면서 제가 다녀오라고 허락해줬던 그때 동창회 모임이 생각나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당연히 별다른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다녀와도 된다고 허락해준 것이었는데 그때 그 동창회에서 둘 다 술을 진탕 마시고 근처 숙박업소로 갔고 그렇게 둘이서 처음으로 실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술김에 저지른 한 번의 실수라고 생각하고 서로 조용히 그때 그 사건을 덮기로 했는데 그 후로 저 몰래 둘이서 몇 번 만나서 술도 먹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됐고 그러면서 바람은 아니지만 필요할 때만 만나는 그런 관계로 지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까지도 한 달에 한두 번씩 만남을 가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한국 오기 얼마 전부터 한때 친구였다고 생각했던 그 정신 나간 놈이 점점 제 아내에게 무리한 것들을 요구하기 시작했고 심지어는 애들이 있는 집까지 찾아와서 아내에게 같이 있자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아내는 그놈을 달래서 보내거나 그것이 안 되면 같이 나가서 아파트 옥상으로 올라가서 더러운 시간을 보냈다고 하더군요. 이렇게라도 해주지 않으면 친구 녀석이 도저히 집에 갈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더 그놈이 제 아내에게 집착하면서 만나는 횟수가 많아졌고 결국 아내가 그만 만나자면서 헤어지자고 한 상태라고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일들이 실수라고 생각하고 다시는 이런 실수를 하지 않겠다고 눈물을 흘리며 믿어달라고 말하더군요. 지금까지 이렇게 함께 만나는 그 순간에도 제 아내는 저놈과 함께 시간을 보낸 건 맞지만 바람을 핀 것은 아니라고 말하는 그 말마저도 너무 어이가 없고 짜증나더군요. 저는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너무 화가 나서 말이 안 나옵니다. 정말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나 싶습니다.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 건지 사람이 미쳐 돌아가는 건지 머리가 어지럽습니다. 저는 일단 그 놈 와이프에게 전화를 해서 불러냈고 제가 듣고 본 사실들을 모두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 더러운 놈과 제 아내는 무릎을 꿇고 있었고 제 아이들도 보고 있었습니다. 다시 안 그러겠다며 손이 발이 되도록 빌더군요.
그놈 와이프의 요구대로 의미도 없는 각서와 지장을 찍고 그놈 부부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그 친구네 부부는 집으로 돌아갔고 그 부부가 돌아간 이후에도 제 아내는 저에게 잘못했다고 계속 사과를 했지만 저는 그런 아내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화가 나고 배신감에 와이프가 사람이 아니라 짐승으로 보이더군요. 저는 어떻게든 가장으로서 이 집안을 이끌어 나가기 위해 일하고 아내에게 명품도 많이 사주고 애들 잘 챙겨주라고 집에 돈도 많이 보냈지만 그녀는 그 돈으로 다른 남자랑 놀아나는 데 썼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배신감이 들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참고 또 참았지만 도저히 화가 삭혀지지 않아서 장인어른께도 전화를 드렸고 지금까지 있었던 사실을 모두 말씀을 드리며 따님을 데리고 가시라고 하였습니다. 그러고는 종이 박스를 구해와서 아내의 짐을 다 담고 당장 내 눈앞에서 꺼지라고 말했습니다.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저희 집에 도착했을 때 장모님께서는 딸을 잘못 키워서 미안하다고 저에게 용서해달라고 하셨고 장인어른은 아내에게 화를 내며 욕을 마구 하셨습니다. 장인어른은 너 같은 딸을 키운 게 부끄럽다고 너를 데리고 갈 생각이 없으니 아까 그놈이랑 붙어먹고 살던지 길바닥에 나가서 굶어 죽던지 마음대로 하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제 아내 편을 들지 않고 따끔하게 혼내는 그 모습이 약간은 통쾌하더군요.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아내 편을 들었다면 저는 그 자리에서 모든 걸 다 뒤집어 엎으려고 했었거든요. 더 이상 듣고 싶지도 않고 보고 싶지도 않으니 일단 따님 데리고 나가셔서 밖에서 때리시든 처가에 가셔서 때리시든 알아서 하시라고 하였습니다. 현관문 앞에 있는 박스를 챙겨서 내보냈습니다. 아이들도 제법 컸기에 대충 상황을 알고 이해하는 듯 했습니다. 다음날 회사를 다녀오니 아내는 집에 와 있었고 저녁상을 차려서 식탁에 앉아 있었지만 아이들도 집안의 분위기를 눈치채고는 방에서 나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집에서 나가달라고 말했습니다. 도대체 그놈과의 만남이 얼마나 좋았으면 몇 년 동안 이렇게 지내왔는지, 또 아이들이 집에 있는데 그놈이 집에 들어오게 하였고 어떻게 내 친구였던 놈과 온갖 더러운 짓을 할 수가 있냐며 따졌습니다. 그러자 아내의 태도는 가관이었습니다. 아내는 저에게 그럼 당신은 얼마나 깨끗하냐며 역으로 따지는 것이었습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그런 술집도 갈 수 있고 솔직히 업소도 다니지 않냐고 말하더군요. 정말 당신은 자기한테 미안한 행동 안 했냐고 따지길래 내가 사업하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접대를 한 적은 있어도 내가 접대를 받은 적은 없다고 말했고 내가 만약에 잘못된 행동들을 하고 다니더라도 이따위 일을 만들 만큼 행실을 개판으로 하지 않았다고 말했죠. 사실 저도 사업하면서 실수를 하긴 했습니다. 근데 적어도 그런 여자를 아내 앞에 데리고 와서 같이 술 마시고 놀지는 않았잖아요.
아내는 처가에 돌아갔고 저는 아내에게 이혼을 요구했지만 아내는 제발 용서해달라며 이혼만큼은 참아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는 이혼을 하지 않은 상황이고 아직도 대화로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중입니다. 아이들은 아빠의 뜻대로 따라가겠다면서 자기들 때문에 아빠의 선택에 방해가 되고 싶지 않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그놈과 그놈 와이프는 얼마 전에 이혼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혼하는 게 정답일까요? 그래도 아이들이 있는데 언젠가 시간이 한참 지나면 그놈과 함께 있었던 제 아내의 모습에 안 시달릴 수 있을까요? 평생 생각날 만큼 힘든 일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럴 거면 그냥 이혼하는 게 정답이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이들 때문에 걱정이 많아지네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읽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